우리 일하심을 보시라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 중심으로 함께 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신앙을 시작하실 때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음, 교회 온 거 말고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그때를 한번 잘 돌아가 보면 어, 누구나 신앙의 생활의 시작은 참 힘차게 시작한 것 같습니다. 어, 환상을 보시고 회개를 경험하고 또 수련회나 부흥회를 통해서 이렇게 거절할 수 없는 영적인 경험으로 신앙을 시작하신 분들이 계시고, 또 어려울 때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을 확인하고 주께로 결단한 분들도 계시고, 또 한편에는 지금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걸 기대하면서 붙들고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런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너무나 내 친구 중에 괜찮은 사람이 있어서 가봤더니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얘처럼 참 향기나고 싶다. 그래서 잘 완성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면서 소망을 품고 어, 교회를 시작하곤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신앙의 시작은 이렇게 힘찬데, 또 한편 누구나 또 그리스도인이라면 신앙 생활을 하다가 회의감을 느끼고 또 신앙을 놓고 싶을 때가 찾아오고 어, 심지어는 신앙의 대상인 하나님을 원망하려는 상황도 발견이 됩니다. 어, 이유는 한 가지인데요. 예수님 믿어서 우리는 변했지만 여전히 세상은, 우리를 둘러싼 환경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었다고 오던 공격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오늘 말씀 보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홍해를 건너기 전의 상황인데요. 어, 오늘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제 출애굽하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 돼서 새로운 나라 되나 싶었더니 뒤에서 보내준다고 했던 이 파라오가 이제 마병을 끌고 추격해오기 시작합니다. 너무나 깜짝 놀라가지고 도망가려고 하는데 앞에는 뭐가 막고 있었나요? 예, 홍해 바다가 막고 있어서 이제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져버린 이스라엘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도 이제 출애굽해서 새로운 민족이 되었을 때 그 시작이 얼마나 담대했을지 한번 짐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모세를 택했는데, 여러분 모세가 뭐 하던 사람인가요? 어, 광야에 저기 왕좌에서 쫓겨나서 광야에서 처가살이하던 늙은 남자입니다. 어, 그 남자 불러다가 지금 초강대국 이집트 파라오 앞에 담대히 연설하는 그 내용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확인을 했습니다. 또 이집트가 당시에 섬기던 주요한 신들의 은총이라고 여겨졌던 뭐 물이나 음, 또 햇빛이나 이런 것들을 열 가지 재앙을 통해 하나님이 다 박살내 버리셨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신이구나라는 것을 어, 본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또한 종인 주제에 떠나는 것도 기적인데 뭐 갖고 떠났냐면 나중에 성막 짓게 하시려고 은금 패물까지 가지고 떠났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리고 추운 사막을 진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까지 어, 그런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도 체험하였습니다. 거기다 어떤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야, 이런 하나님의 백성이 나라고? 이런 하나님께서 나라를 세운다고? 엄청난 기대감에 아마 부풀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금 믿음은요, 그 누구보다 담대하고 음, 확신에 차 있고 아주 어떤 면에서 결연하면서 어, 힘이 아주 넘치는 상태입니다. 근데 오늘 십 절 보니까 음, 읽진 않은데 십 절 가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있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손길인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하고 자신들을 종살이했던 애굽을 갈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신분을 단 단번에 놓아버리려고, 그리고 다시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어, 그 상황이 지금 모습이죠. 참 이런 이스라엘 모습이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 어쩌면 한심해 보이기도 하지만 마냥 또 욕할 수밖에 없는, 욕할 수만은 없는 것은 어, 우리의 신앙이 사실 너무나 이와 비슷하죠. 담대하게 시작했지만 하나님을 원망할 만한 일이 생기고 또 하나님을 저버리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샘솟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 믿지만 세상에서 위기가 다가오면 과거에 내가 하나님을 믿었던 아름다운 그 영광스러운 신앙의 모습도, 내가 믿고 따라왔던 음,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도 없애버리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오늘 이스라엘 모습과, 모습과 굉장히 좀 닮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제 말씀 보실 텐데요. 읽은 부분 제외하고도 십사 장을 좀 전체적으로 보면서 어, 두려움 앞에 어, 어쩌면 좀 세상으로부터 찾아오는 위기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위기 앞에서 이스라엘이 어떤 모습을 보였냐면 십삼 절 보니까 모세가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를 기다리라, 뭐 이런 내용인데, 그러니까 모세의 말에 비추어 봤을 때 이스라엘이 위기 앞에서 두 가지를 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두려워한 거고, 두 번째는 가만히 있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살았던 삶의 방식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노예의 근성이죠. 또 이런 애굽이 자신을 압박했을 때에 반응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 먼저 왜 두려워했냐면 예전이 익숙했기 때문인데, 예전에 이제 이집트 아래에서 종으로서 당했던 매질과 노동과 학대가 얼마나 무서운지 인이 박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애굽이 얼마나 강한지 인이 박혀 있기 때문에 애굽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하나님을 체험했음에도 과거의 이 습관들과 몸에 배겨버린 이 습성들 때문에 이 애굽으로부터 오는 위기 앞에서 하나님이 보이지가 않았던 거죠. 또 두려워했고 가만히 있지를 못했다 그래요. 이것도 예전에 익숙했던 거죠. 애굽의 진노로 자기를 다스리던 어떤 그 관리가 진노에서 나에게 위기를 줄 때 극복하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납작 엎드려서 그들에게 순종하는 일이었죠. 그래서 얘들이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 애굽을 완전히 굴복시켜버린 권능의 하나님을 체험했지만 위기 앞에서 우리는 또 무너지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 보면서 좀 안타깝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저희도 신앙생활할 때 이 두 가지 모습이 참 어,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가 세상에서 위기가 찾아오면 어, 두려워하죠. 어, 왜냐하면 우린 뉴스를 통해 또 나의 인생 경험을 통해 주변 사람을 통해 뭘 잘 알고 있냐면 세상의 공격이 한 사람을 어떻게 만들어버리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도태되게 만들고 사회에서 매장시켜버리고 어, 관계가 없어지게 만들고 재정적으로 궁핍하게 만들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조소거리가 되게 만드는 그 세상의 공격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죄의 굴레에서 구원한 하나님이라는 신앙을 갖고 있지만 여전히 그 세상의 공격 앞에서 저희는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 두려움이 찾아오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처럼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세상에서 찾아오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저희는 알고 있거든요. 또 보았거든요. 또 어쩌면 그런 지혜로 극복한 인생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극복하기 위해 거짓을 행하고 상대방을 배반하고 권모술수를 사용하고 자본의 논리로 상황을 덮어버리고 힘의 논리로 상대방을 뭉개버리고 권위의 논리로 나의 높음을 자랑하면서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틀렸다고 말하는 이 세상의 지혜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릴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우린 위기 앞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세상의 방법으로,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하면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저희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의 모습인 것 같아요. 저희가 마주하고 늘 도전받는 상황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내 이전의 삶의 패턴과 전혀 다른 행동 양식으로 사는 것이지만, 그래서 전혀 다르게 살기 때문에 전혀 다른 세상이 약속된 게 우리인데 두려움 앞에서 우리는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보면은 너무 안타까워요. 한 발짝만 멀리 떨어져서 보면 애굽의 종의 신분에서 창조주의 백성 대우를 해주겠다고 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존재가 구원된 감사를 놓아버린 거죠. 저희도 십자가로 죽으신 은혜를 가졌지만 죄와 사탄의 매인 종의 신분으로 다시 가고자 하는 게 영적인 안경을 쓰고 우리가 다시 신앙을 버리려고 하는 모습이 마치 그런 모습이다라고 오늘 성명, 성경이 저희를 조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으로 돌아가려는 표현은 우리가 삶에서도 많이 행동하지만 교회에서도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고 또 여러 곳을 섬기잖아요. 왜냐하면 교회는 지체된 우리를 통해 세워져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일을 할 때 뭔가 우리는 일이 느리게 되거나 조금 비효율적으로 진행되거나 좀 세상의 멋있는 지혜대로 움직여지지 않으면 우리는 좀 가만히 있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집사님 빨리빨리 와야 돼. 아, 집사님 늦어가지고 지금 큰일 났어. 이거 내일까지 해야 되는데 뭐 어떡할 거야 그러면서 음, 그렇게 어, 좀 세상의 방법처럼 빨리빨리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일이 돼야 된다고 자꾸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성경을 읽을 때 일을 빨리 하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런 말을 본 적이 없고 <laughs> 상대방의 손을 놓고 너 혼자 뛰어가라 라는 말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느려도 같이 가라, 천천히 가도 바른 길로 가라 이런 말씀을 봤는데, 그러니까 머리 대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가지 못하고 자꾸 세상 지혜로 가도록 마귀가 우리를 부추기는 거죠. 그럼 이제 교회가 세속화되는 거거든요. 더러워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세상하고 모양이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이 그래서 가는 모든 곳에서 가정이나 또 내가 고민하는 고민의 자리나 또 내가 마주하는 사회 속에서 자꾸 가만히 있지 못하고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예전 방법을 사용하면 내가 약할 때 강함으로 오시는, 또 내가 심령이 가난할 때 은혜와 긍휼로 오시는 하나님이 드러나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날 먹이고 경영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손과, 하나님의 손과 발된 우리가 자꾸 이제 머리 대신 예수님의 명령이 아니라 몸뚱이의 마음대로 움직이니까 어, 세상의 지혜로 하나님의 일하심이 자꾸 가려지는 거죠. 어, 분명히 일하고 계시지만 세상이 우리 통해 하나님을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근데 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첫 번째 단락을 좀 맞춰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이해를 벗어난 선택을 해야 지금 우리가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는 세상과 다른 게 시작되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하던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방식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해야 초월에, 초월에 계시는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지가 않을까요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매여 있어야 할 유일한 과거는 예수님 믿기 이전의 나의 과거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매여 있을 유일한 과거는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까지 하셨던 일만 가, 가슴에 품고 확신을 갖는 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좀 세상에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께 나를 내어 맡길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 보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씀에 순종해서 백성이 이제 어, 애굽으로 돌아가지 않고 사실 실제로 홍해를 향해 어, 걸어가게 됩니다. 어, 굉장한 믿음의 도약을 한 거예요. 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 듣고 지금 완전 포기해버리고 이상한 방법을 선택했으니까 어, 이제 나의 싸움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리기 시작한 어, 거룩한 도약입니다. 근데 이렇게 결단했을 때 과연 이스라엘에게 어, 평안한 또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이 찾아왔는가 생각해보면 어, 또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계속 불안함이 찾아왔어요. 왜냐하면 어, 창조주 하나님의 일하심은요, 피조물인 우리가 백 퍼센트 이해할 수가 없어요. 또한 하나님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일하시기 때문에 과정이 다 목격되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결단하고 홍해로 이제 걸어가면서 이스라엘이 목격한 것은 뭐냐면, 먼저 이제 이렇게 알겠습니다 하고 나니까 구름 기둥이 이제 이제 홍해고 이스라엘이고 애굽이면 구름 기둥이 뒤로 옮겨져 가서 이제 가려버렸어요. 그런데 가렸지만 여전히 이스라엘을 향한 애굽의 추격은 멈추지가 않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제 홍해를 갈랐어요. 갈라서 이제 걸어 들어가는데 땅까지 바싹 말라버려가지고 이 기마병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처지가 돼버려가지고 애굽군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이 군대를 어지럽히고 바퀴를 벗겨내고 하셨지만 이스라엘은 그게 보이나요? 지금 쫓기는 상황에서 단지 건너편을 향해 달려갈 뿐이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고 싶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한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 이스라엘에게 그러니까 이스라엘 관점에서 뭐밖에 안 보이냐면 하나님께 맡겼지만 여전히 계속되는 애굽의 숨막히는 추격밖에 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그 뒤에 어떤 움직임이 있었냐면, 우리 말씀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네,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아멘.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면요, 지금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이 우왕좌왕하면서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애굽 사람들이 보았어요. 그래가지고 애굽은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야, 쟤네 이제 앞길이 막혔다. 잘 도망가나 싶었는데 쟤네 지금 아주 어지러운 상황이구나. 우리가 걸로 들어가야겠다 라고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땅을 마르게 해서 기마병이 추적할 수 있게끔 하나님이 유도하십니다. 그래서 들어가 버렸죠. 그리고 거기서 어지럽히고 바퀴를 벗겨서 느려지게 하셔서 결국 몰살당하는 사태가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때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바뀌지 않는 것 같은데 그 너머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꾸준히 성실하게 저희를 향해서 일하고 계셨다는 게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한다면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눈에 보이는 것과 사실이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는 인간이어서 하나님의 섭리를 보는 눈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꼭 가슴에 품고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현미경 아시죠? 현미경. 네, 여러분, 피는 우리가 봤을 때 그냥 빨간 물이잖아요. 근데 현미경으로 보면 뭐가 보이죠? 여러 가지 세포 조직들이 어, 보이기 시작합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교회 문을 열고 오늘 요즘 날씨 되게 좋은데 안양천을 바라보면 어, 공기 중에 아무것도 사실 안 보이지만 사실 거기엔 산소, 수소, 질소 여러 가지 공기들이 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우리가 참 교만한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도 내 눈으로 다 볼 수가 없는데 어떻게 그걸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주의 일하심을 다 이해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교만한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한테 하나님 살아계시냐고 말하는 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가소롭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셨는데 그 우리 눈에 그 일하심이 보이지 않아 불안하실 때, 또 어쩌면 여러분 지금 뭔가를 맡겨드려야 할 상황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이 도전하시는 것을 품고 도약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내어 맡긴 그 순간 가만히 있으라고 표현했는데 뭐 자리를 지키다, 굳게 서 있으라라는 원어가 있고요. 어, 말씀을 들고 그 자리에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서 있는 그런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가만히 있으라니까 막 수동적으로 살라는 것 같은데 사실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가만히 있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제가 많이 나눴지만 어, 연어가 또는 물고기가 물에서 가만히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겁나 <laughs> 저어야 되는 거죠. 네. 백조도 온화하게 떠 있으려면 다리를 너무나 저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마주한 세상의 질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향해 이렇게 풍조로 치고 있는 거예요. 유혹이 계속 다가옵니다. 가만히 있으려면, 가만히 있으라는 말씀은 진짜 수동적으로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니라 세상 지혜로 하고 싶은 욕구를 참아내고 세상의 비난을 무릅쓰고 어쩌면 바보 같은 모습으로 있는 것, 맡겼지만 불안한 그 마음과 현실까지 하나님에게 드리는 온전한 믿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확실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일하고 계시다는 우리의 믿음과 또 우리가 경험한 신앙의 내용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그 결과가 무엇이냐면 우리 마지막으로 말씀 하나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아멘. 이스라엘이 실제로 걱정하고 있던 애굽으로부터의 추적이 끝났습니다. 일 번, 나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 고대 근동에 저녁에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어, 실제로 이 이집트에서 출애굽하고 열 가지 재앙과 병거를 다 무너뜨렸다는 그 놀라움 때문에 이제 여리고성에 뭐 파견 보냈을 때 사람들이 다 떨잖아요. 여호와를 믿는 그 족속이라고 하면서 다 두려워하거든요. 하나님의 전능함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장에 보면 모세와 미리암의 노래가 나와요. 이 일하심을 노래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 내 문제가 해결받는 삶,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격하는 삶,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여러분 하나님 백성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어, 세상은 본 적도 없고 볼 수도 없고 기대할 수도 없고 따라할 수도 없는 우리에게만 주어진 아름다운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도 창조주의 자녀된 이 백성의 지위와 특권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그렇게 저희를 부르셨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마치겠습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주인도 바뀌었고 신분도 종에서 백성과 자녀로 바뀌었고 우리의 인생의 결국도 생명으로 바뀌었지만 바뀌지 않은 한 가지 때문에 저희의 삶이 참 힘듭니다. 그것은 우리가 서 있는 세상입니다. 아직은 공중권세 잡은 마귀가 이 땅을 어지럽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고도 같은 공격, 같은 위기, 같은 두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지만 가끔은 하나님보다는 세상을 의지하려는 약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본 삶의 경험치가 예수 없이 산 경험치보다 적고 확실하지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세상이 너무 익숙해서 세상에게 가고 싶은 마음이 사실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이 도전합니다. 옛 구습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말씀에 따르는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회개하기를 오늘 말씀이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싸우는 새 삶, 그리스도인들의 싸움은 옛날처럼 내가 들어가서 그들과 똑같은 무기를 들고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문제를 해결하시도록 우리 문제를 던져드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곳에 서 있는 그런 싸움을 하는 게 우리 신앙의 싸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 주변보다는 나를 자녀 삼으시고 기르시는 데에 관심이 더 크시고, 또 이전과 같은 환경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그 방법과 그런 현상을 통해 하나님을 온 땅에 드러내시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이 삶이 손해보는 것 같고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서 불안하실지라도 음, 믿음으로 굳게 서서 우리는 모르지만 일하고 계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걸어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실 때 어, 혼자 가면 되게 외롭거든요. 그렇죠? 네. <laughs> 여러분, 막 사람들 여러분 다 비웃고 너는 어, 돈도 못 버는데 일요일도 가서 돈 벌어야지 가서 교회 간다 그럴 때 얼마나 비웃고 조소하고, 남들 다 불법을 행해서 막 돈 불법적으로 얻는데 거기서 정직하느라고 막 손해보는 삶을 살 때, 그 외로운 신앙의 길을 갈 때 여러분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주변에 혹시 믿음의 끈질긴 싸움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어, 질병으로 너무 힘든데 하나님 말씀 붙들고 끝까지 가고 있는 분이 있다면, 또 솔직히 우리가 생각해도 이거는 믿음뿐만 아니라 뭔가 세상적인 노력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우리조차 생각이 들지만 그거 믿음 붙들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가셔서 믿음 붙들게 꼭 도와주셔야 됩니다. 특별히 아픈 분들한테 가서 좋은 얘기만 해야 돼요. 소망 얘기를 하시고 하나님이 고쳐준 이야기를 해주시고 음, 그런 얘기를 해줘가지고 꼭 붙들게 우리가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도 보이지 않고 손해만 더해지지만 하나님 일하고 싶다는 믿음 하나랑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리가 힘이 돼줘야 돼요. 교회된 우리가 아, 하나님이 일하는 것을 체험한 사람들이 이렇게 내 주변에 많이 있구나, 음, 그런 사람들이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구나, 이렇게 같이 같이 하나님을 믿고 한 교회로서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